사주 보면 성격까지 다 나온다던데 진짜 그럴까요? 혹시 누군가가 여러분 사주만 보고 당신은 참 고집 있네요. 속은 여린데 겉으로는 강하죠? 이렇게 말한 적 있으신가요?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주제, 사주로 정말 성격까지 알 수 있을까? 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사주는 우리가 태어난 연, 월, 일, 시 총 네 개의 기둥으로 구성돼 있고 이 안에는 천간과 지지, 즉 하늘과 땅의 기운이 담겨 있죠. 그 각각의 기운이 모여 타고난 성격, 기질, 감정 반응까지 보여주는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일간이라는 항목은 나 자신을 의미합니다. 이 일간이 어떤 오행이냐에 따라 기본 성향이 드러나죠. 예를 들어 화는 따뜻하고 외향적이며 열정적인 성향, 수는 섬세하고 유연하며 내면적인 기질, 목은 성실하고 곧은 성격, 토는 책임감 있고 신중한 스타일, 금은 냉철하고 판단력 있는 성향으로 해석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같은 불이라도 주변에 어떤 기운이 붙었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져요. 예를 들어 불이 강하면 다혈질이나 급한 성격이 될 수도 있지만 불이 적당히 조화를 이루면 따뜻하고 매력적인 리더 기질로 나타나죠. 또 하나 중요한 건 월지입니다. 이건 우리가 성장한 환경, 즉 성격이 자라난 배경을 보여줘요. 어릴 적 부모와의 관계, 사회적 분위기, 습관들이 월지 속 동물의 기운을 통해 드러나기 때문에 사주는 단순한 타고난 성격을 넘어서 성장 배경까지 함께 보여주는 심리지도라고 할 수 있죠. 심지어 어떤 사람은 감정을 잘 숨기고 겉으론 평온하지만 속은 복잡한 경우도 있잖아요. 이런 겉과 속이 다른 이중 성향도 사주의 오행 균형이나 충, 합, 형을 통해 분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주를 보면 이 사람은 말은 부드럽게 하지만 속은 강하다, 겉으론 무뚝뚝하지만 사실은 감정이 풍부하다는 해석이 가능해지는 거죠. 사람의 성격은 단순히 한 단어로 정의되진 않지만 사주는 그 복잡한 성격의 뿌리와 구조를 설명해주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사주로 본 자신의 성격이 놀랄 만큼 맞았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혹은 어, 나 이럴 줄 몰랐는데 하고 새롭게 발견한 점이 있었나요? 지금 댓글로 여러분만의 사주 성격 에피소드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좋아요, 구독도 함께 해주시면 더욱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비추는 사주의 세계, 앞으로도 계속됩니다.